안녕하세요. 오늘은 BingX 거래소 가입부터 입금 방법, 선물 거래 방법, 출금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설명하는 내용은 실제 화면 기준으로 설명드리기 때문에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동일한 화면을 함께 보시면 이해가 훨씬 쉽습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가입하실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 적어주시고 비밀번호 만드실 때에는 최소 8글자 이상, 소문자 하나, 대문자 하나, 숫자 하나, 특수문자 하나 섞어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약관 체크하시고 sign up. 가입하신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로 인증번호가 가고요. 그 번호 적어주시고 confirm. BingX 거래소 가입은 이렇게 간단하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KYC 인증을 하기 위해서는 어플을 다운받아주시는 게 편합니다. 아이폰이면 앱스토어, 갤럭시면 플레이스토어에서 BingX 검색하시고 나오는 이 어플 다운받아주시면 됩니다. 어플을 키시면 해당 화면 나오고요. 좌측 상단 클릭하고 로그인 클릭. 방금 가입하신 이메일 또는 핸드폰 번호로 로그인 해주시고요. 인증번호가 가게 되면 그 번호 적어주시고 OK. 생체 인증은 나중에 하셔도 되기 때문에 Later. 홈 화면에서 Verify Now 클릭, Continue 클릭. KYC 인증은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편하신 거 선택하시고 빛 번짐 없이 촬영을 깔끔하게 잘 해주시면 됩니다. 해당 버튼 클릭. 얼굴 인증 칸이 나오게 되면 초록색 동그라미 프레임 안에 얼굴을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KYC 인증은 보통 5분 정도 걸리고요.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 클릭하고 Security Center 클릭, Google Authenticator 클릭, Next. Copy key 클릭을 통해서 해당 문구를 복사해 줍니다. 구글 OTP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는데요. 아이폰이면 앱스토어, 갤럭시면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검색하고 어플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플을 키시면 플러스 버튼이 있고요. 클릭, 설정키 입력 클릭, 계정 세부 정보 입력 칸이 나오게 되면 계정 이름에는 BingX, 내 키에는 방금 전에 복사한 copy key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키 유형은 시간 기준, 추가 하시면 6자리 숫자가 생성이 되고요. BingX로 돌아오셔서 Next를 클릭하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위에는 이메일 인증 코드를 적어주시면 되고 아래에는 구글 OTP 6자리 숫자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메일 인증 코드는 우측에 Send 버튼을 클릭해야 발송됩니다. 다 적어주셨다면 해당 버튼 클릭, Complete. 해당 화면에서 뒤로 가기 클릭하시면 홈 화면으로 가게 되고요. 여기까지 따라 하셨다면 BingX 거래소에서 입금, 출금, 선물 거래에 제한을 받지 않는 완벽한 계정이 되었습니다.